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됐어요?
비콘입니다.
네, 비콘의 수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수신입니까?
예, 수신.
그거 무슨 뜻이에요?
수신제가 시급평천하. 아, 공부 안 하셨어요?
아니, 했는데
네, 거기에 수신입니다. 음.
아, 거기에 수신이 어떤 수의 어떤 신입니까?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 자기가 수신이 그걸 해놓고 어, 어, 그냥 그 수신 아니네요.
<laughs> 제가 이 한자에 약해서. 음, 음. 맑을 수, 맑을 수, 물숫자고요.
물숫자에 아, 됐고 그냥 물, 물의 신 같은 건가 봐요.
아예 모르겠. <laughs> 맑을 수의 몸신자로 알고 있는데?
예? 물수의 그 알았어, 알았어. 아유, 여러분 얘가 좀 이래요.
<laughs> 아, 컨셉입니다.
<laughs>
컨셉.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컨셉입니다.
저희가 이제 십팔 회 렙타일페어 부산을 잘 마치고 복귀를 했습니다.
네. 아직 복귀를 했군요, 진짜.
아, 예.
네.
어, 기억이 막 가물가물해. 어제였어, 그제였어, 뭐 언제야?
어제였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어제였어요.
아,
아, 힘들었다.
정리가 끝나고 이제 시간이 좀 늦었는데 저희가 오늘 시청자분들하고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음.
아, 그 피디님이 또 이렇게 부르셔가지고, 어, 이 피디님인지 이 피디님인지 아무튼 날 불렀어 말이야.
저는 저는 오늘 휴일인데 나왔습니다.
<laughs> 나도 휴일이야.
<laughs> 아,
<laughs>
저만 일하는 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두 분을 모셔봤고요.
자고 있다가. <laughs>
오늘 오행시 다섯 편 뽑아주시.
아, 저번에 했던 이벤트.
네, 맞아요.
음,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우리 그 피디님이 뽑아주신 어, 이 다섯 개나 되는 것도 있지만 또 저 나름대로 봤던 것도 있고 우리 수신 피디가 뽑은 것도 어, 있고 우리 주변엔 피디가 많은 거야.
음. 음, 음. 네, 하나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제가 하나를 골라봤는데 저는 이제 특별히 뭐 아주 재미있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어떤 한 사람을 지칭한 게 하나 있길래 요거 눈에 좀 띄어서 뽑아봤습니다.
접니까?
네, 뭐 제가 한번 뽑아본 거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첫 번째 당첨자 분이십니다.
랩, 타,
렙타일 페어는 타당할 정도로 수신님이 수신님이
페, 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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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뭐야 뭘 다시 해, 그냥
다시 없어.
<laughs> 일.
해. 어, 일을 너무 많이 해서 더 시켜야 되는데 아,
음, 아. <laughs> 아, 불안한데. 페.
폐활량이 늘어나.
어.
어류처럼 물속에서 숨을 더 많이 참을 수 있게 되셨다. 제가 바라는 방향성입니다. 이 친구가 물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해져서 우리 렙타일 페어를 잘 이끌어 나가줬으면 좋겠다.
실제로 폐활량이 좀 늘었습니다.
아, 내가 몇 분 정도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한 지금 한 모시고 삼십 분 정도 가능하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인천이
않을까?
아니 해봐 왜?
앞인데.
<laughs>
일단은 첫 번째 분으로 선정을 해드리겠고요. 마음에 드시는 슈퍼푸드 이거 말고 아까 올려놨던 거 일곱 가지.
음, 전, 음.
음.
전 영상에는 슈퍼푸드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예, 그때는 오십 그램 단위였죠. 사이즈 작은 거.
네, 맞습니다.
예. 요거는 오늘 준비된 이유는 또 이벤트를 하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자, 하나 또 뽑아보시죠.
네, 운 띄워주시죠.
아, 저요? 제가 띄웁니까?
네, 예.
랩.
렙타일 페어는 다르다.
음, 다르군요. 어. 다.
타고나는 게 다르다.
타고난 게 다르군요.
음.
네. 일.
일단 따라와라. 응.
오.
와야지. 음, 와야지.
배.
페이스가 남다르니.
어, 어!
어, 형이야.
네가 내 형이냐? 기분이 좀 묘하네 지금.
<laughs> 아, 아, 오행시니까, 오행시니까.
내가 많이 형인데. 어, 알겠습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일부러 그거 골랐구나.
예.
알겠습니다. 뭐 일단 이렇게 서로에게 좀 약간 뭐 공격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골라봤지만 원래 좀 스탠다드한 것들도 많이 골라져 있습니다.
음. 음. 네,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저희 렙타일 페어에 대한 오행시였다 보니까 렙타일 페어를 홍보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뽑아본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 우리 담당 피디님께서 좀 골라주신 것들인데 많이 골라주셨어요.
네.
네 개나 골라주셨기 때문에 이 중에 세 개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세 개를. 네.
띄워주시죠.
랩.
렙타일 페어에서 더 이상의 입양은 없다며 내 자신을
타.
이르고 타이르며 입장했지만
일.
일단 눈이 휘둥그레지고 손의 의지를 벗어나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각종 카드를, 아, 아니구나.
<laughs>
이 각종 카드를 꺼내며
어쭈, 어.
어쩔 수 없이 나올 때 양손 가득 용품과 개체들을 데리고 나오는 즐거운 렙타일 페어.
음.
요거는 제가 고른 이유가 아, 너무 내용도 좋을 뿐더러 앞으로 계속 일해 주셨으면 <laughs> 해서 저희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오. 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럴 때는 어, 물론 렙타일 페어 자체도 좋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 빅혼 부스로 <laughs> 이렇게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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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제가 보고 오겠습니다. 운 띄워주십시오.
네, 랩,
렙타일 페어 한답니다, 어머니.
다,
타 지역 부산에서 한답니다, 어머니.
일,
일요일 토요일 한답니다, 어머니.
페. 어머니 되게 많이 찾네.
<laughs> 펩테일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도마뱀 꼭 구경 가고 싶습니다, 어머니.
어,
어머니 꼭 같이 가주시지요.
아, 그냥 어머니 하는 걸로 끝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그 생각 못했.
어.
자, 어머 부모님들의 눈치를 보고 계신 분들 허락보다는 용서가 쉽습니다.
아, 그쵸. 네, 허락받으려면 빡세요.
네, 저도 그랬어요.
그냥 일단 지르고 용서받는 방향으로.
음, 음.
상당히 이게 저희가 갑자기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해지고 있는데 계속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이거 이상한데?
다음 고르셨습니까?
어, 나 골랐지.
네, 제가 운 띄우겠습니다.
음. 네.
랩.
<laughs> 이것도 부산이어서 그랬나요?
<laughs>
<laughs> 나 이거 잘 못할 것 같아. 어. 네.
아, 제가 할까요? 저 가능.
아, 네가, 아, 너가, 어, 경, 아, 경상도.
저 가능.
어.
경상도.
그래, 해보자. 자, 랩,
렙타일 페어는 처음인데 예.
<laughs> 타,
타 지역에서도 많이 오셨습니까?
일,
일찌감치 내려오셨네 예.
페,
페어에 늘 사람이 많다 카던데 와따마 장난 없네 예.
어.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즐기는 부산 렙타일 페어 어서 보러 오이소. <laughs> 오랜만에 가,
오, 이건 좀,
오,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안 나온다.
좀 괜찮았다. 이건 좀 괜찮았다.
김군 안나 했네.
<laughs>
자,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네 분이고요. 한, 맞죠?
네.
지금 네 분이죠.
예.
마지막 한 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띄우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랩.
잠깐만요. 아직 못 골랐어요.
아, 네.
오케이, 이걸로 가겠습니다.
음. 랩.
렙타일페어 열여덟 드디어 부산 상륙.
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일.
일일이 설, 일일이 설명해서 뭐해? 무조건 뛰어가자.
패.
페스티벌이로구나 축제로구나. <laughs> 아씨, 내가 할 게 아니잖아 이거.
어.
<laughs> 아, 이거 어려운데. 어, 어 얼른 짐 싸서 Let's get it. 살면서 처음 해본 단어다 진짜. Let's get it 처음 해봤고요.
이게 뭐야?
예.
Let's get it 토요일 열두 시, 일요일 열 시. 이게 또 나와 이게. Let's get it. Let's get it.
아, 미치겠다.
아, 이거 진짜 웃기네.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되나 이게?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다섯 분 선정해 드렸고요.
예.
어, 마음에 드는 것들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제가 일일이 다 컨택을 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아, 씨.
축하드립니다.
이걸 내가 골랐어? 아, 괜히 또 종이를 넘겼네.
<laughs>
앞에서 했어야 되는데. Let's get it.
아, 너무, 너무 좋아. <laughs> Let's get it.
<laughs>
<laughs> 인가 봐요.
그럼 이제 당첨자분들께는 댓글을 달아주신 건가요?
Let's get it. 아, 예, 댓글로.
네, 댓글로 달아드립니다. 제가 답글로 순수 써드립니다.
내일까지 달아주시나요? 내일 발송을 해야 돼가지고 내일 휴무시죠?
예, 내일 제가 쓰겠습니다. 예.
네.
휴무나 마나 그냥 일단 써봐.
열심히 해주십시오.
<laughs> 아, 나 내일 <laughs> 기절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리고 요번에 부산을 다녀오면서 역시 부산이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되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가지고 그 더군다나 다양한 볼거리들이 많았어요. 요번에 행사를 진행하시면서 뭐 계획을 많이 하시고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번에 행사를 진행하면서 어떤 걸 느끼셨을까요?
먼저 하시죠.
느낀 거?
네.
역시 부산이다라고 느꼈습니다.
음.
일단 리액션 너무 좋으셨고요.
음.
그리고 일단 많이 오셨어요. 많이 오신 게 저희가 오픈런 때 사람이 줄 쭉 서 있었는데 어?
음. 예, 예, 예.
많이 오셨다 이런, 이런 느낌을 받고 오 분 남기고 나갔는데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나는 뭐 그, 그렇게까지 사람이 많을 줄 몰랐거든.
음. <laughs> 예, 맞아.
원래도 많은 정도였는데 갑자기 너무 많아서 막 직원들 벌써 사람 구경하라고 <laughs> 밖에 사람 봐봐 막 이제 이랬던 기억이 나네요.
음. <laughs> 맞아. 와, 진짜 많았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사람이 너무 많이 오셔서 경호팀에 좀 끌려다녔습니다. 이 줄을 이렇게 세우시면 어쩌고, 사람이 많이 오니까 경찰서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예, 그 정도로 안전사고에 유의를 하면서 예전 다행히 부산 분들께서 질서랑을 잘 지켜주시고 그 원활한 관람을 해주셔서 저희가 무탈히 행사가 마감됐던 것 같습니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부산 행사도 기대가 되는데요. 언제쯤 다시 저희가 부산을 가게 될까요?
사실 부산은 저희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가려고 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벡스코의 사정도 있고 어, 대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조율해 보니까 다음은 빠르면은 뭐 유월, 어, 그냥 지금 정해진 걸로는 팔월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팔월. 팔월은 이미 정해져 있고 아직 유월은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슈퍼푸드가 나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 어떤 이벤트가 있는 건가요?
말씀하시죠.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항상 성장하는 행사이다 보니까 뭐 저희도 일단은 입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재밌고 유익하게 좀 참여를 즐기시기 위해서 참여자분들의 그 입장객분들의 니즈를 좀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에 오셨을 때 좋은 점이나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뽑아서 이걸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가장 좀 의미 있는 댓글 남겨주신 두 분을 선정해서 지랩에서 나온 새로운 슈퍼푸드입니다.
음, 네.
아, 네, 너무 좋다고 하니까 저희가 더 큰, 큰 용량으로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백 그램입니다. 음.
좋은 의견들 많이 남겨주십시오.
네.
여러분들의 소감이나 뭐 좋았던 점 이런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 분, 두 분 선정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언제까지 댓글 달아주시면 될까요?
이번 주까지, 이번 주 일요일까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저희가 이제 다음 행사 일정도 나와 있잖아요. 다음 행사에 대한 홍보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정이 나, 나와 있나요? 네.
<laughs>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행사 일정까지 알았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저희 렙타일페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행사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렙타일페어는 항상 다양한 콘텐츠로 보다 다채로운 행사로 참여, 아, 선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뭘 선보인다는 거죠? 아, 행사는요?
행사를 선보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전 또 뭐 선보여야 되나 굉장히 걱정했어요.
<laughs>
<laughs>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